매일 늦게 들어오는 것으로 분란을 일으키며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을 했습니다. 그때는 이해하지 못했지만 지금은 그것들이 모두 이해가 됩니다. 모두 다 신천지에 다녔기 때문입니다. 저는 아이가 나간 다음 방을 뒤져보다가 신천지에 빠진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아이를 집에 돌아오게 하려고 방법을 찾던 중 남편과 저는 우리 아이에 의해서 경찰에 고발당했습니다. 사이비 종교 신천지는 신변보호 요청서를 비롯한 각종 서류를 받아두고 아이들을 조직적으로 가출시킵니다. 여기 피해자 어머니들은 모두 그렇게 자식들을 신천지에 빼앗겼습니다. 여러분 전단지 받으셨나요? 네. 전단지에 보시면 파란색 부분에 나와 있는 것이 사이비 신천지가 사람을 미혹하는 방법입니다. 거기에 나와 있는 것은 아주 많아 보이지만 사실은 아주 일부분입니다. 워낙 여러 가지에서 일일이 열거하기가 어렵습니다. 저희 딸은 서울시에서 위탁 운영하는 청소년, 청소년 카페 휴 메인 장면에 사진이 붙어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강동구 거리공연 행사와 관련된 것입니다. 아마도 신천지들이 참여해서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건강이 좋지 않으니까 대체의학 강의를 들으러 가자고 했습니다. 하루 들으러 갔더니 자꾸 상담받으라고 합니다. 그때 그 위장교회에서 하던 일을 지금도 여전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큰딸한테는 대학 내일이라는 잡지사에서 첫사랑 인터뷰를 하고 싶다 이런 전화가 왔었는데 다 신천지의 전략입니다. 가족 중에 한 명이 신천지에 빠지면 그들은 가족과 지인들을 전도하기 위해서 개개의 구성원들을 연구합니다. 좋아하는 것이 무엇이며 관심사가 어떤 것인지 취향, 취미까지 세세하게 다 파악해서 어떻게 전도하면 좋을까 팀을 만들어 회의하고 극본을 짜서 기동력 있게 움직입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포섭이 되면 그 다음 단계는 성경 공부로 끌어들입니다. 성경 공부도 처음에는 자기들끼리 하다가 우리끼리 하니까 잘 모르겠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좋지 않겠니? 인도자를 구하자. 내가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있다. 뭐 이런 순서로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데리고 오는 사람이 있는데 대체로 외국에서 신학을 공부하고 온 전도사, 선교사라고 말하는데 알고 보면 다 가짜입니다. 그들은 신분과 학력을 위조하고 심지어 이름을 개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짜 명함을 만들어 다니는 자도 보았습니다. 그들은 신학을 공부하지도 않았고 신천지에서 가르치는 비유풀이를 달달 외우고 있는 자들일 뿐입니다. 개인차는 있지만 그들이 공부하는 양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습니다. 월, 화, 목, 금 일주일에 네 번, 하루에 두세 시간씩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이상 공부한다고 들었습니다. 여러분, 교회 다니면서 이렇게 열심히 성경 공부하신 분 계십니까?
늙은 교주 이만희를 이 시대의 구원자로 섬기게 되면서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키워준 자기 부모를 버리는데 단 몇 개월이 걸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거짓말을 잘합니다. 로마서 삼 장 칠 절에 나오는 삼 장 칠 절, 팔 절에 나오는 모략이라는 단어를 인용하면서 목적을 위해서 거짓말하는 것에 죄책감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미혹의 첫 단계에서부터 거짓과 속임수의 연속입니다. 우선 절대 신천지임을 밝히지 않습니다. 건물에 신천지 간판 붙어있는 거 본 적 없으시죠? 다 위장하고 있습니다. 전단지를 보시면 여기 홍대 근처만 해도 여러 군데 있는데 간판이 다 제각각입니다. 충분히 세뇌되었을 때 밝히고 나서 그것 봐라, 그 전에 밝혔으면 네가 이런 진리를 몰랐지 않냐. 그래서 우리가 감춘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이비 신천지에 빠진 아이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핍박을 받으신 것처럼 자신들도 진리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다고 굳게 믿으며 가족들을 속이는 것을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신천지는 이제 십칠만 명, 자칭 이십만 명이라는 조직을 자랑합니다. 오직 팔십육 세 된 늙은 교주 이만희의 도구가 되어 육체가 영생한다는 헛꿈을 꾸면서 아르바이트로 끼니를 때우며 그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청년들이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사이비 신천지는, 신천지를 우리는 조건부 종말론이라고 부릅니다. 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인원이 차면 만국소성이 되고 교주 이만희로부터 시작하여 육체가 영생한다는 조건부 종말론, 육체 영생교입니다. 지금 십사만이 넘어서니 그들은 말을 바꾸어 누가 십사만 사천이 될지 모른다. 더 열심히 하자. 그렇다고 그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사람의 육체가, 늙은 교주 이만희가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생각을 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습니까? 하지만 신천지에 빠진 아이들은 모두 이것을 한치의 의심도 없이 믿습니다. 사람의 이성이란 얼마나 보잘것없는지요. 한 사람을 속이고자 여럿이 마음먹고 덤벼드는 데는 장사가 없습니다. 남들은 어쩌다 자식이 신천지 같은 말도 안 되는 사이비 종교 집단에 빠졌냐 하면서 비판하기도 합니다. 당신 가정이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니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것은 길을 가다가 돌부리에 걸려 넘어진 것입니다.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닥쳐온 불행입니다. 누가복음 누가복음 십삼 장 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신천지에 미혹되지 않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아시는 분 다 아시겠지만 성경 공부 안 하면 됩니다. 교회 밖에서 성경 공부 안 하면 되는 것입니다. 담임 목사님과 교회 안에서, 제도권 안에서 하십시오. 혹시 지금 교회 밖에서 성경 공부하는 사람 있습니까? 씨, 밭, 나무, 새, 배도, 멸망, 구원 이런 것 배우십니까? 신천지입니다. 혹시 지금 배우고 있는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백 퍼센트 신천지입니다. 당장 나오십시오. 청년 여러분, 여러분은 호기심이 많을 때입니다. 바깥 세상 어딘가에 진리가 있을 것 같습니까? 바깥 세상에는 사이비 이단들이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근신하여 깨어있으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것이 바로 사이비 신천지의 모습입니다. 저희는 몰라서 당했지만 여러분은 오늘 듣고 알아서 지혜롭게 대처하십시오. 돌아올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그리고 더 이상 미혹당하지 않아야 하는 청년들을 위해서 두서없이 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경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